畜生、あんなガキ信用して全部喋っちまった。
이번에는 비슷한 포즈를 한 돈키호테_로시난테, 일명 코라손 피규어 두 개를 간단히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DXF 그랜드라인맨 코라손 피규어와 제일복권 히스토리 오브 로우 편의 B상 코라손 피규어입니다. 피규어 크기와 담배를 쥐고 있는 손의 위치를 제외하면 기본적인 의상과 망토 그리고 포즈는 비슷합니다. 두 피규어의 차이를 찾아보자면 담배를 들고 있는 손의 모양과 서 있는 자세 그리고 망토의 조형이 다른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. DXF 버전이 차분하고 정적이라면 제일복권 버전은 날카롭고 역동적으로 느껴집니다. 두 피규어 모두 퀄리티는 좋은 편인데요. 제일복권 버전이 옷의 주름이나 망토의 조형 등 디테일 측면에서 뛰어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제일복권 코라손 피규어의 입체감이 느껴지는 망토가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. 두 피규어 모두 망토가 탈부착 가능하기 때문에 제일복권 코라손의 망토를 DXF 코라손 피규어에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큰 감은 있지만 훨씬 멋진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어린 로우를 살리기 위해 결국 형인 도플라밍고에게 죽임을 당한 비운의 캐릭터인 코라손을 추억할 수 있는 몇 안되는 피규어인 만큼 하나쯤 소장하면 좋지 않을까 봅니다. 다만 코라손 피규어가 많지 않은 터라 여전히 두 피규어 모두 프리미엄이 붙어서 가격은 저렴하지 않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.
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고 꾹 꾹, 다음 피규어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